어떻게 알았어? 아이 뭐 이게 바로 그 논리적인 추리라는 거죠. 아니 근데 누구예요? 나쁜 자식. 야, 난 싫어.
카메라. 손에 들고 다니는 카메라야. 됐어? 아, 네.
올려드릴게요.
네.
이거 어떻게 먹어? 너무 커.
나 그냥 소금만 찍어 먹어도 맛있어.
어, 맞아, 맞아. 나 육즙 이거 먹어 그냥 잘라 먹을게.
말이 안 통해서 말하는 맛있나?
나한테 물어본 거지?
맛있나 이거? 조금만 먹을래 나는. 너무 많이 한 거 아니야? 다 먹을 수 있어?
나는 욕심쟁이야. 너 이거.
뭐야? 맘마 먹어? 요거트 and 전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맛있대?
내가 좋아하는 맛.
가볼게요. 커피 맛있었으면 좋겠어요. 맛있어?
네, 맞아요. 날씨 너무 좋다.
뭐야, 이거.
저거 호수공원에 많은데. 알지? 똑같은 거. 어. 아, 찍지 마. 찍지 마.
그러면서 계속 멀리 가.
아, 찍지 마.
야, 넘어지는 줄.
대박이야.
뭐가 대박이야? 약간 무빙 워크 같은데? 쓱 지나갑니다.
하는 거야?
<laughs> 갈게.
조금 더러워.
어? 간판 의자다. 음식 백화점.
근데 나
<laughs> 야, 약간 여기 관광지 같은데.
눈물 나.
팩 하나에다가 라면 좀 다 라면 신라면 그 다섯 묶음짜리 한 봉지, 불닭볶음면, 짜파게티, 햇반 이런 거 다 챙겨갔어.
뭐 먹을래?
너 호텔 안 하고 한일핀
어.
거기서 언니들이랑 찍었어.
오, 이거야.
여기 놔둘까?
아, 아니, 입술 좀 바르게. 입술 더워가지고 입술 다 봐. 한치포 이런 거 먹을까? 지포?
지포? 한 지포?
프랑스.
한치포?
내가 런던에서 동방 남자야.
아니면은
근데
뭐? 두부김치?
노가리가 왜 이렇게 싸?
아, 노가리. 되게 이렇게 조그마한 접시에 나와. 노가리 한 개도 괜찮아. 그냥 이게 다른 거 하나 시키고 노가리 한 개 이런 거 시킬까?
그냥 말은 안 시킬까? 배 안 고프지?
막 아저씨들 호직하고. 근데 유럽은 확실히 축구 보러 온 사람들 남자들 진짜 정말 한 80% 90%는 축구 보러 온 사람들이야.
뭐 모든 감자 이런 거. 계란말이. 계란말이 너무
마른 거 먹자, 마른 거.
손흥민, 김민재,
걔가 너무 불러.
당건두 오징어?
이강인 이런 애들 축구 보러 내 다 알고 있어. 근데 나 민상이 아무 얘기도 안 해. 지들끼리
한여름에는 어떻게 다니는 거야?
우리 통화하는 거 방해 안 했으면 좋겠다. 지랄하고.
맛있어.
뭐라고?
먹방처럼.
잘 먹었습니다.
망고 맛있던데?
내가 먼저 죽고 일기장이 발견될까봐 다 이니셜로 쓰는 거야. <laughs> 뭔지 알지? 그것도 볼까봐 다 이니셜로.
아, 맛있겠다.
오늘 너무
네, 저번에 여기서 그 과일 찹쌀떡 팔았다고. 응? 과일 찹쌀떡.
왜 못 들어?
과일 찹쌀떡.
메뉴판을 아예 다 찍어버리겠다.
블루베리 넣을 거야? 응. 감사합니다.
어, 맞아? 이거예요, 이거.
아. 고객님. 고객님. 어, 이거 맛있겠다. 이거 맛 궁금해.
궁금해만 하세요.
<laughs> 궁금한데.
어, 하얀색 이쁘다.
이거?
그,
영 많이 힙합. <laughs> 아이, 잠깐만. 이거 할까? 멋있는데?
어.
재밌다. 이거 들고 먹으면 되겠구나. 달달해서 맛있는데? 상큼하고.
어.
나 데리야끼.
하나씩 해? 나는 순한 맛 양념. 순한 맛이랑 데리야끼 하나.
아용. 네.
여기 있기 때문에.
데리야끼와 모히또.
데리야끼. 약간.
데리야끼 두 개 시키셨죠?
네.
다 섞어탱이 됐네?
좋겠다. 맛 두 가지 볼 수 있잖아.
응?
무슨 양념에다가 데리야끼.
순양이요.
아무 말도 안 하다가 지금 핸드폰만 보고 있다가 슬슬 갈까? <laughs> 갑자기 분주해.
집에 가자고 말을 하란 말이야.
어떻게 그래?
안 나와. 사진 진짜 안 나와. 어두워.
너 거랑 내 거랑 맛 궁금해.
그니까 비교해보자고.
무슨 <laughs> 너무 웃긴데? 와, 진짜 다르다.
아예 다르다. 진짜 다르다.
이거 너무 맛있는데?
그치? 이거 먹고 이거 먹으니까 밍밍해. 맛 안 나.
아니, 이거 커피 아닌 것 같아.
너무 맛있다. 자, 빠져주세요. 산미의 세계로. 너 이제 이미 산미어 들었다.
잠깐만. 이게 너무 맛있는데? 근데 진짜 커피가 아닌 것 같아.
맛있지? 치즈류의 고소함과 베리의 단맛이래.
여기서 원두 사려고 다 계획했었어.
아이씨.
원두 너 안 사?
나는 안 사도 집에 두 개나 있어.
맞아.
원두 사려고 해.
저 원두 구매하려고 하는데.
원두 사려고.
아, 네.
<laughs> 왜?
좀 드시는 취향이나 스타일 있으시면 이거 200
이거요, 이거. 200g.
네. 왜?
산다. 당당하게 말을 못해.
어?
원두 주세요.
꿀비로 주세요.
에?
네. 너 그라인더 샀다 했지?
어.
이거 200g 구매하시면 아메리카노 라떼 한 잔 드리는데
네네. 너 먹어라.
아메리카노 라떼. 네.
나 두 잔은 조금 힘들 것 같아.
라떼 아이스 먹을까? 아니다. 고기 먹어야 되니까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자.
그래.
아이스로 요거 똑같이 주세요.
똑같은 걸로 드릴게요.
네. 가져갈게요.
네.
먹어봐. 뭘?
뭘? 이거는? 데펴 먹어?
그냥 먹어도 돼. 니꺼 니꺼.
이거 내 거다. 데펴 먹자. 파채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지?
야, 맛있다.
불을 좀 켜야 되나? 불이 좀 약한 것 같기도 하고.
강불인데?
오케이.
아, 맛있겠다.
혹시 내 밥이야, 이거?
아, 나 배고파. 어.
나 어제 냉삼 먹었는데.
진짜?
점심시간에.
점심시간에 냉삼을 먹어?
원장님이 냉삼 먹자 해가지고.
우와. 워시도 있어요? 아니면 반만 있어요? 아,
워시는 기존에 있었던 레저렉션과 레버런스 향으로만 나오고 있고요.
음. 그럼 퍼렁이 향으로 씻어볼 수 있어요?
네, 근데 요거는 스크럽 있는 워시거든요.
어, 좋은데요, 오히려?
한번 써보세요. 레버런스는 이렇게 스크럽도 잠시만.
좀 독해, 근데.
이렇게 하실 때 이런 관절 부위처럼 해주시면 손이 되게 매끌매끌해져요.
기다려야 돼. 기다려야 되나요?
아, 빈자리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너무 나는 먹었지.
그때 찍어야겠다. 내 거만 찍어야겠어.
빼줘? 빼줄까?
아니, 괜찮아요.
진짜? 트러플이야? 응. 이게 너무 귀여워.
진짜 왜 이렇게 큰 거 가져오지?
<laughs> 뭐 마셔? 오, 이게 그립감이 좋은데?
장한나님 계산해드릴게요. 상호야, 계산 좀 해드려요.
드시고 가세요?
몇 분이세요?
두 명이요.
두 분 들어가세요. 두 분이요.
근데 생각보다 많이 작진 않은데?
김치가 맛있대?
응, 김치 맛있다, 진짜.
내가 먹어볼래.
김치 감별사 하잖아요.
하나 먹어볼게.
어때요?
음,
별로인 것 같은데?
달아. 괜찮은데, 근데?
음, 맛있다.
괜찮지? 응.
김치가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근데 약간 시원함 이런 김치 좋아해요. 뭔가 시원한 맛.
음, 응.
뭔 말인지 알겠죠?
난 젓갈 들어간 거 좋아하잖아. 젓갈 엄청 들어가. <laughs> 맛있어.
응. 안에 밥도 있다던데? 맛있는데, 맛있어?
응?
맛있어.
엄청 부드러워.
그니까요. 왜 사람들 많이 오는지 알겠다.
건강한 맛있는데?
이제 쫄깃? 완전 찰밥 느낌?
맛있어.
야, 여기 예쪽에서 이런 강남원장
난 20분 있다 오시라요.
2주원 30분 뒤에 오시라 그러면.
일단 설에 핸드드립 아이스 한 잔이랑요.
이런 거는 괜찮은데 찐 수박 아메리카노 같은 거 있잖아요. 약간 탄맛 나는 거. 음, 먹기 잘했죠.
밑에 파인애플 있잖아.
파인애플 크림이네. 아예 파인애플이 있어요? 진짜 맛있어. 존맛 소금빵 한번 먹어보고 싶다.
엄마 소고기?
존맛 소금빵.
오, 완전 맑아 하늘. 아, 바람.